그러면 예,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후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경기도 파주갑 윤후덕 의원입니다. 외교부 장관님, 이번에 사도광산 협상에 대해서 많은 논의가 있었죠.
네. 네.
예, 그런데 이번에 지난 6월 7일 등재가 이제 보류를 이렇게 결정을 했었죠.
그건 이코모스의 권고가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시점까지는 우리 조 장관님이 최고의 협상팀을 구성해서 정말로 열심히 했더라고요. 다 파악해 보니까. 그런데 보류된 지 7월 초순인지 대통령실 NSC 회의에서 협상 방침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그런 일이 생겼더라고요. 제가 이게 어제 그제 8월 11일에 한국일보의 기사에 이렇게 떴어요. 본보, 이게 뭐예요? 이게 중앙일보죠? 아니, 그렇죠. 한국일보. 한국일보는 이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를 앞두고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에서 이를 주제로 한 NSC가 열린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뭐 기자니까 맞는 얘기로 제가 확인을 했어요. 기자하고도 여러 번 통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 내용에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이 본보는 사도광산에 대해서 과거사 문제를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 사업을 전환할 수 있는 방안, 즉 등재 반대가 아니라 사도광산 조선인 강제동원 문제가 한일 협력 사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발상의 전환에 맞췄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이런 회의가 며칠 날 한 거예요? 내가 보니까 추정하니까 7월 5일 정도인 것 같아요. 장관 회의가 있었죠. NSC에서.
저도 그 기사를 봤는데요. 제가 참석하지 않은 회의가 없는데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기사에 대해서 외교부가 정정보도를 요청하거나 반박 보도자료를 냈어요?
네. 뭐 정정 보도를 요청해야 될 기사가 하도 많아서 일일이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장관님, 이거는 대통령실과의 문제가 보도가 나왔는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틀 3일 동안 외교부에서 정정 보도도 안 내고 반박 보도자료도 내질 않았어요. 그럼 본의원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확인된 그런 내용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국민도 그렇게 믿고 있죠.
왜 그랬어요, 그러면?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사실 확인해드리겠습니다. 근거 없는 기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지금 장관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사실가 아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이대로, 이 기사대로 한다면은 외교부에서 협상팀이 계속 제대로 협상했는데 이 시점에서 등재하기 앞서서 NSC에서 이거를 한일과 협력 사업으로 전환시켜라 그런 얘기에 지침이 있었던 거예요. 이게 어이없는 사실인데,
그런 사실도 없고요. 그렇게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는 사안도 아니고요. 저는 뭐 그렇게 답변 드릴 만한 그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 정도의 보도 내용이 기사가 나왔는데 이를 장관이 그냥 놔뒀으면은 이건 큰 사고예요. 장관의 큰 사고라고요. 이거는. 대통령실에도 누가 되고 대통령께도 누가 되고 대통령실에도 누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장관으로서. 이틀 3일이 됐는데도요.
그런 기사가 여럿이 있습니다.
차관이나 국장 이거 사실해 줄 수 있어요? 사실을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아니, 외교부가 이런 정도로 왜 이래요? 이런 것도 대응을 하지 못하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제가 NSC 상임위원인데요. 모든 회의 참석을 했는데 그런 논의 한 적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자, 이 자료는 유추할 수 있는 자료가 이미 자료 요청에서 외교부가 정부는 관계기관과의 협의를 해오고 있었다. 이렇게 자료를 보내줬어요. 그 관계기관은 사실은 대통령실 NSC예요.
아닙니다. 관계기관에 유네스코 관련된 협력 TF도 있고 관계기관 협의회라는 것도 있고요. 물론 NSC나 대통령실도 뭐 당연히 그 보고 대상이긴 합니다만
예. 아니, 장관님, 그럼 이렇게 중요한 그러니까 외교의 큰 현안을 대통령실하고 협의를 안 하고 이렇게 결정을 해요? 등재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 거기다가 이 강제라는 표현이 전혀 이 일본이 수용하지 않은 그런 내용을 장관이 결정한 거예요?
강제라는 내용을 일본 수용하지 않았다는 말씀이 무엇을 근거로 하시는 말씀이신가요?
그거를 장관께서 책임지고 이렇게 자작극으로 나오는 거냐고요.
일본 수석대표의 발언문을 보시면은 거기에 분명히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저희 책임하에 협상을 했고요. 중요한 계기마다 보고를 드렸고요. 관계기관과 협의를 마쳤습니다.
자, 이거는 또 다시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번은 이 합의한 내용 중에 군함도 때는 2015년에는 일본인의 대표 수석이 발표문에 그 노동자를 한국인 노동자로 표현이 돼 있었어요. 2015년에. 근데 이번에 2027년 7월 27일 일본의 대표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한반도 출신 노동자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한반도 출신 노동자는 어느 나라의 사람입니까?
2015년도 군함도 등재 때는 한국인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노무자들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Koreans and Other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국인 노동자들만 관련되기 때문에 표현이 그렇게 달라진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일본 측에서 15년 만에 같은 시기에 같은 사람, 같은 노동자에 대해서 15년 전에는 한국인이라고 표현했는데 이번에는 한반도 출신 노동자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니, 한반도 출신 노동자의 일본인 측은 이 노동자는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 주장을 한 겁니까?
그리고 표현이 어떻게 되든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죠. 당신은
아니, 장관은 당연히 한국 사람이라고 하죠.
네.
일본 정부는 협상을 하면서 이 노동자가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하냐고요. 어떻게 주장하냐고요.
그 시점에서는 저희가 나라를 잃었을 때죠.
나라를 잃었죠. 그렇지만 일제강점기에 그것은 불법으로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불법이라고 우리가 주장을 하고 그렇게 우리 법통으로 임시정부의 법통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불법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고 그 당시를 일본 논리의 합법이라고 얘기해버리면은 강제성이라는 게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합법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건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네. 합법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예, 윤후덕 의원님, 예.
일본 협상팀은 자기들의 논리에 따라서 자기들은 합법적인 지배를 했다. 이거를 협상을 하면서 인정해 준 거 아니에요. 등재를 해버린.
인정한 적 없습니다. 인정한 적 없습니다.
저 윤후덕 의원님 보충 질의 시간, 예, 드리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사실이에요.
보충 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예. 한정현님, 예, 하십시오.
저는 국무위원이 나라를 잃었다는 표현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분개합니다.
빼앗겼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것이고요. 우리는 그때 독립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전쟁 중이었던 겁니다. 나라를 잃다니요.
빼앗긴 거 아닙니까? 우리가 능력이
나라를 잃은 것과 그 당시 대한민국 국민이 그것을 잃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독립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전쟁 중에.
독립전
원나라가 고려를 침탈했을 때 우리가 빼앗겼습니까? 전쟁 중이었습니다. 임진왜란 때 우리 전쟁 중이었어요. 정유재란 때도 전쟁 중이었고 1910년부터 45년까지도 전쟁 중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그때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은 다 뭡니까? 전쟁을 한 게 아니면 그 국민들은 뭡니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니, 나라를
예, 우리 한정희 의원님, 예.
위원장님, 이런 발언을 외통위에서 국무위원이 하는 것을 지켜보면 안 됩니다.
질의 시간에 그렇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